아, 졸복이 되겠습니다. 아, 주먹만 사이즈의 졸복. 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나루에 나왔습니다. 아, 물은 지금 잘 내려갑니다. 잘 내려갔는데 파도가 영 점 오로 거의 뭐 치지를 않아요. 이제 그래서 그런지 어저께 그렇게 많이 왔던 학꽁치들이 지금 보이지를 않습니다. 보이지를 않고 어제보다 투망치 고기가 없어요. 야, 어제 그렇게 많이 왔는데요. 다양한 종류로 흔한 황어도 안 보입니다. 야, 야, 이 황어 한 마리 발견. 연어도 어제 많이 왔었죠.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저거는 연어인가 황어인가? 황어. 황어입니다. 예. 야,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학꽁치가 싹 없어져 버리지? 야, 여기 잡아놓은 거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뭘 잡아놨는지. 아, 학꽁치, 학꽁치. 어, 학꽁치 다 살려놨습니다. 기포 발생기 해서 학꽁치 전부 살려놓은 겁니다. 대사요리. 아, 이쪽으로 오는 모양이네. 이쪽으로. 대사요리가 어제도 이쪽으로 왔는데 저쪽으로 더 많이 왔었죠. 이쪽은 이제 티가 많아가지고, 어, 사유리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.
잘 봐야 보이고 그렇습니다. 저기 앞에 사, 사열이 보이네. 근데 맞발이 북동풍이 불고 있어 가지고 토, 투망이 날아가지, 날아가질 않을 것 같아요. 자, 이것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